준비됐다. 좋아. 이 채널로 돌려. 영에 간다.
네, 네. 영 구역으로 가는 것 같아요.
미션 개시. 타겟을 찾으면 작전에 돌입한다. 사카모토 타겟을 우리가 타겟을 찾을 때까지 움직여라. 천구백구십구 년 토요일 삼월 이십칠일 오후 열한 시 사십오 분 흔적을 좇는다.
예, 자, 죄송해요. 예, 이거 아마 무브 써가지고 이동하는 구조인 것 같아요.
네.
제가 참 이런 걸 잘 못하는데 한번 이동해보죠. 요, 요 구역으로 가면 될까요? 일단은
이게 지금
움직이고 있는 거예요. 여기, 요거 보면은 조금씩, 조금씩 이동하고 있어요. 옛날 게임이라 막 이렇게 뭔가 속 시원한 느낌은 없습니다.
음. 타겟 찾았다. 움직인다. 알겠다. 흩어져서 지에프 공삼 번으로 몰아라. 알겠음. 이노마타 내 왼쪽으로 와라. 검은별 레이더 방향을 잘 따라가라. 늦지 말도록. 알겠음.
자, 그러면 제가 뭐지? 뒤를 돌아서 가야 될 것 같아요. 아닌가? 어, 네, 잘
형태를 유지하고 내가 말하면 움직여.
알겠습니다. 죄송해요. 네, 알죠? 방향 감각 없는 거.
그럼요. 검은별 들리나? 미션이 최고로 중요하다. 미, 어, 멍청한 짓 하지 마라.
네, 죄송해요. 제가 어디로 가야 되는지 잘 모르겠어요. 이게 앞으로 가면 되나요?
앞으로 가면 돼. 이, 뭐가 타겟인 거죠? 앞으로 가라는 거.
모르겠습니다. 예, 예, 그냥 화살표 따라 갈게요.
예.
나 원래 멍충해.
가고 있는 거죠.
예, 빨간색이 지금 계속 이동하고 있어요.
어. 사카모토, 타겟은 너무 가까이 붙지 마라. 좀 떨어져라. 알겠음. 사카모토 들리나? 좀 떨어지라고. 이거 부서진 건가요? 표시된 거리와 실제 거리가 다릅니다. 이노마타, 검은별, 들리나? 너네 측정기로 목표와의 거리를 확인해라. 빨리.
빨리.
서둘러라.
타겟이 없어졌다.
그렇죠. 아까 빨간색이 타겟이었는데 없어졌어요?
어, 지금 현재
어?
어? 사카모토! 사카모토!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거지? 사카모토 응답해라. 사카모토! 젠장, 대장.
어, 대장님.
어, 사카모토의 응답이
어, 그리고 지금 그 플러스 표시가 위치를 말해주는 것 같은데 소멸했죠.
점점점. 네.
죽은 것 같죠?
헉? 소리 소문 없이?
어.
미션을 진행해라. 거리를 유지하고 타겟을 가, 가, 타겟, 타겟의 목표를 따라가라. 내가 합류할 때까지 조인, 아, 거리를 유지해.
상, 대장!
대장! 이 개자식아. 미션이나 계속해. 멍청아, 헛짓하지 말고. 꺼져.
이성을 놨어요?
저 자식 내가 죽인다.
이러면 안 되죠.
검은별, 레이더를 따라가라.
독자적인 행동은 죽음을 부릅니다.
음.
은근히 옆에 뭔가, 아이고, 아이고, 미안. 죄송해요. 실수할 수도 있죠.
예, 욕하고 있습니다.
내가 자, 아, 길 잘못 들었다고 제가 욕을 엄청, 아, 음, 너무하신 거 아닙니까?
음. 한 번 더 하면 해고당한다. 음.
내가 마음이 급해서 빨리 누르느라고 그랬는데, 매정하시네.
검은별, 상황이 어떻게 된 거지?
죽은 것 같죠? 눈알이 뽑힌 것 같아요. 음. 눈이 왜 이렇게 시커멓고 피가 흐르고 있죠?
젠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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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젠장. 젠장, 젠장.
빌어먹을, 빌어먹을, 빌어먹을.
응, 응. 험한 말, 험한 말. 어! 험한, 험한 말 카무이.
어, 이, 이, 빌어먹을.
응, 응. 응, 응, 응. 나는 검은별 위치로 간다. 이노마타 조심해서 움직여라. 이노마타, 내가 들리나? 음, 음.
대답 안 해요. 이제 따로 행동할 할 것 같아요.
응답해, 이노마타.
예.
죽고 싶냐고. 죽고 싶은가 보. 우리는 카무이한테, 카무이한테 거역해서 간 거야. 제발 침착해. 이노마타! 너도냐?
그런 것 같죠?
응. 저 자식 죽일 거야. 검은별 앞으로 움직여라. 이노마타를 죽게 하지 마.
제가 천천히 움직일게요. 제가 이게 깝깝해서 빨리빨리 움직였더니.
검은별 들리나?
네.
내 시체를 가지러 와. 비록 우리가 서로를 죽이는 걸로 끝날지라도 말이야. 이노마타, 미션으로 돌아와. 사카모토가 허무하게 죽도록 내버려 두지 마. 불복종은 너한테 안 좋아. 침착하라고. 고마워요. 모든 것에 대해서.
상사.
이노마타. 검은별. 지에프 공사 번으로 움직여라. 물러서. 미션은 실패다.
아, 이노마타 죽은 것 같아요.
네.
역시 독자 행동은 죽음의 지름길.
음. 다시 말한다. 미션은 실패다.
네, 후퇴했어요, 저, 저는.
검은별, 괜찮으니 다행이군. 두 명을 잃었고 미션 실패다. 변명의 여지가 없지. 후퇴하라.
아, 바, 아, 후퇴하라.
우린 더 이상의 희생을 치를 수가 없다. 나는 내 부하들이 그렇게 죽, 죽게 내버려 둘 수가 없어. 검은별, 나를 비웃고 있겠지? 이 늙은이가 할 수 있는 건 복수일 뿐이야. 카무이는 곧 나타날 거야. 여기다. 검은별, 이 속담을 아냐? 꽃, 해, 그리고 비?
이거 뭐죠? 이거 뭔가가 분명히 우리나라 속담으로 치환될 수 있는 게 있을 텐데.
뭐, 예, 예, 예. 답은 카무이 안에 있다. 그가 너를 잡도록 하지 마. 카무이는 여기에 없어. 카무이는 바로 옆에 있어. 카무이는 그냥 계속 지켜보고 있는 거야. 알아듣겠나? 검은별? 이제 안녕이야. 잘 지내.
카무인가요? 전 주인공이니까 죽지 않습니다.
예, 천구백구십구 년 삼월 이십팔 일, 뭐,
아이엠엠 병원.
예, 아침 아홉 시 이십일 분.
아홉 시 이십일 분. 기록수사.
그 회상 장면이고 다시 그, 예, 예.
현실로 온 거죠? 그래, 좋아. 그러면, 어, 기억하나? 공수부대는 파괴됐어. 무슨 일이 일어난 거야? 테츠, 제발요. 뭐? 쟤는 온전하지가 않아요. 어? 야, 너 듣고 있냐? 그는 패닉 상태예요. 말할 수가 없을걸요?
예, 실어증에 걸렸나 봐요. 근데 원래 과묵한 녀석이었죠, 저는.
네. 그런 것 같군. 우리 이제 뭐 하죠? 달리 방법이 없어. 그냥 가나요? 뭐라는 거야? 녹음기 틀어. 소용없을 거예요. 맞아요. 어? 소용없어요. 배터리가 죽었어요. 어, 그럼 쓸모가 없군. 어쨌든 이걸 전부 써라. 음, 네.
속, 속기.
네네. 이놈 좀 보라지.
얘가 카무이예요.
진짜요?
네. 머리 없는 남자죠.
진짜요?
예, 머리 없는 남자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합니까?
원형 탈모를 숨기기 위한.
아, 뭐 그럴 수도 있어요.
예.
스트레스가 심해서.
예, 예.
예,
어? 이놈 얼굴도 모르는 거야? 까먹은 거야? 스미오. 녹음기 집어치워. 꺼져. 늙은이야. 내가 알고 있어. 내가 알아서 해. 뭐라는 거야, 이 멍청이가. 대가리 날린다. 좋아, 그냥 질문이나 해. 요.
예.
음, 그래.
이게 나중에 나이가 나오겠지만 상사고 부하입니다.
예. 하극상, 하극상.
하극상.
응.
빡쳤어.
응. 여덟 시간 전에 니네가 쫓던 놈. 카무이는 고립구역 옆에 있는 숲으로 달아났어. 그렇다면 추격이 있었겠지. 공수부대는 부서졌지. 사카모토랑 이노마타는 임무 중에 죽었지. 나츠미는 저기 추운 아이씨유에서 누워있지. 테츠! 어? 한 명이 더 있나? 하지 마라. 요.
하지 마라, 용. <laughs>
왜?
왜지?
왜지? 그는 지금 엄청나게 예민해서 조금만 더 하면 예민?
뭐? 스미오 살인이다. 쿠사비는 어디에 있지요? 여기 있습니다. 비상이에요. 지금 바로 현장으로 와주세요. 어디로 가는 거죠? 지금 보낼게요, 장소를. 거기서 봐요. 잠깐. 그냥 끊었네.
응,
우리 어떻게 해야 되죠? 당연히 가야지. 아니, 제 말은 뭐? 검은 별이요. 흠. 얘, 이거 가지고, 이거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되지? 그냥 얘가 유, 유일한 목격자인데요. 그럼 쟤도 기- 데려와. 근데 타치바나 허락 없이는 그놈 욕먹으라지. 이건 개인적인 게 아니잖아요. 꺼져. 진짜로요? 어, 알게 뭐야. 우린 가는 거야. 어? 이 친칠라는 도대체 어떻게 된 거야? 친칠라? 뭔가 결국엔 정말 이상한 닉네임이군. 이놈. 이놈은 완전 사설 형사의 얼굴을 가지고 있어.
응.
그렇다면 아마 사설 멍청이 친칠라. 아니야. 그게 아니야.
너무 길어.
길. 어, 뭔가 좀 덩치가 크니까 덩치 큰 사설 멍청이 친칠라?
더 길어지고 있어.
아, 아니, 이상해. 아, 이제 알겠다. 그냥 그걸 멍, 큰 멍청이로 하자.
아, 네. 제 별명이 이렇게 지어졌습니다.
음, 네. 큰 멍청이? 큰 멍청이. 뭔가 쿨하게 들리는 별명이군. 바로 그거야. 큰 멍청이. 스미오 어떻게 생각하나?
너마저 동의할 줄 몰랐다.
괜찮네요. 멍청아 가자!
이동합니다. 저는 병자인데 제 인권은 어디에? 하숙으로 가요.
네. 천구백구십구 년 일요일 삼월 이십팔 일 하수도 오후 일곱 시 삼십구 분.
어, 어디로 가야 하나? 이 하수구를 지나서 가면 돼요. 어, 아직도 유닛 일 부서 애들, 아, 일 부서 애들이 여기 있나? 네. 하치수카와 모리카와가 있을 거예요. 어, 그것들은 분명히 쉽게 점수를 따겠지. 일단 허둘러, 허두, 서둘러요. 서둘러, 멍청아.
심지어 운전은 제가 하고 있나 봐요.
네. 어? <laughs> 하수도. 범죄 현장 조사.
예, 하수도 도착했어요. 예, 뉴페이스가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음, 컨택을 한번 해보죠. 지금 이제 쿠사비 씨랑은 뭐 얘기를 했고 모리카와 씨하고 한번 대화를 해보죠.
어, 대체 늦었군. 니네 일부서처럼 항상 앉아있지만은 않으니까. 얘는 누구지? 목격자. 병원에서 데려왔어. 나츠미 애들이 모두 내려왔다고 들려, 들었어. 그래, 이놈이 남은 유일한 놈이야. 초능력자인 건가? 그는 멍청이야. 만나서 반가워, 멍청아. 나츠미의 특별한 남자지. 만나서, 아, 그한테 잘해줘. 좋아. 그럼 우리 남자는 누구냐? 못 들었어? 카무이잖아. 카무이? 은색의 카무이? 기억하는군, 어? 아니, 내가 어떻게 있겠니? 이건 어때? 정말 망했군. 그냥 어떻게 저,
시체가 매달렸어요, 거꾸로. 예, 시체.
도대체 저게 어떻게 매달린 거야? 난 정말로, 나는 못해. 이런 끔찍한 경우도 처음이야.
음,
그놈 짓인 거군. 그놈? 카무이가 이 짓을 했다고? 그래. 질문이 아니야. 이건 카무이야.
음.
근데 어떻게?
저 이상한 작살총으로. 사람을 그걸로 죽였지. 네 사람을. 음, 그리고 다른 부위들을 모아서
아, 다리 한 짝 잘라놓은 건가 보네요.
여기로 끌어내려. 어우, 씨읍 비읍.
예, 일단은 어, 뉴페이스 또 있으니까 컨택을 한번 해볼게요.
하치스카.
하치수카에게.
시체 도대체 어떻게 된 거지? 한번 봐봐. 그냥 이제 시작됐으니까. 일단 시간이 별로 지나지 않은 것 같은데, 죽은지? 좀 조용히 해줄래? 이건 누구야? 어, 특별한 생존자지. 만일을 대비해서 데리고 왔어. 그의 이름은 검은별이야. 어, 알겠어.
검시관인 것 같아요.
어, 안녕, 검은별. 내 이름은 하치수카야. 그는 패닉 상태야. 그는 말을 못해. 어, 그럼 일단 데려온 건 잘한 거겠지? 퇴치의 결정이야. 쿠사비.
자, 그러면은 한 번 더 컨택 해볼까요? 스미오하고 대화해볼까요?
저긴 어떻게 돼가고 있는 거야?
어, 그래요.
음.
아, 대화를 또 해야 되나 본데.
어, 이 사람 누구예요?
어, 그냥, 어, 엑스트라 일, 이?
아.
네.
카무이가 누구지? 정말 모르겠지만 아마도 일단은 예전에 연쇄살인범이었던 것 같아.
연쇄살인, 그니까, 탑, 그, 뭐지?
최고의, 최악의.
탑, 탑 시크릿의 뭐 연쇄살인범으로 보여, 뭐 이런 거.
근데 나는 실제로 그를 들어본 적이 없어. 전엔 그냥 떠도는 소문일 뿐이었지.
왜냐면은 갇힌 지 굉장히 오래됐어요. 거의 천구백팔십사 년 이때 정신병원에 갇히지 않았어요? 그리고 지금 천구백구십구 년이잖아요. 알기가 어렵죠.
그가 정말로 실존한 사람일 거라고는 아무도 생각 못했을 거야. 근데 왜 이렇게 공론화가 되지 않은 거야? 이 세계는 알지 못하는 것들로 채워져 있으니까. 으, 어, 난 그게 다 꾸며낸 이야기인 줄 알았어.
아, 오그라들어.
너같이, 이사, 너같이 작은 애들과 내가 정말로 단지 모르는 게 있을 수도 있어. 많은 것들이 있지.
아, 우리 같이 별거, 어, 별거 아닌 인간들한테는 안 알려진 것들이 있을 수도 있어.
음, 소시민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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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막 이런.
범죄는 암흑 같은 거야. 그거는 보이려고 한다고 해서 보이지가 않는 거야. 어, 이제 이해가 가네. 덤앤더머예요?
<laughs> 그런 것 같아요.
어, 이것 좀 치워. 어. 대략,
죽은 지 열두 시간,
음, 대략 죽은 지 열두 시간이 지난 것 같아. 부패가 시작되었어. 그런데 대량의 물이 들어와서 피부가 그냥 부풀고 있어.
음,
열두 시간이라? 카무이야, 시간이 맞아. 숲에 있던 것과 이 사건 사이에 네 시간이 있어요.
다섯 시, 다섯 시간이 있어요.
음.
파이브.
미쳤나. <laughs> 다 시간이 있어요. 어, 충분한 시간이죠. 신원은? 아직이요. 서둘러서 어디서 일어난 일인지 알아보자고. 그럼 그는 실제로 여기서 그녀를 죽인 게 아닌가요? 아닌 거지. 다른 데서 죽이고 여기에 남긴 거야. 더 눈에 띌 테니까.
음.
신원 넘긴다.
어, 신원 찾았어요.
그래. 수묘 한번 봐라. 네. 하치수카. 하치수카는 어딨나? 떠났어요. 떠나다니? 부검보, 부검보고를 받으러 갔습니다. 아무 말도 없이.
예, 그 하치수카랑 쿠사비랑 사이가 안 좋은 것 같아요.
어, 그건 일종의 연구고 중요하니까요, 뭐. 뭐가 됐든 집어치워. 어떠냐, 멍청아. 기억나는 건 있나?
기억나는 거 없죠.
위쪽도 찾아봐야 돼.
예, 그러면은 위쪽 찾아보겠습니다.
별 쪽으로 이동해서.
아, 요, 여기 있네요. 저한테 별걸 다 시켜요? 저는 굉장히 아픈 사람인데.
와.
도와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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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와줘. 예, 계속 그러고 있어요.
밝고 어두운 광장에서 사람들은 다 같이 서로를 죽였다. 웃음을 띈 채 신사는 행복하게 웃으며 말하기를 행복하고 싶냐고 물었다.
행복하고 싶니, 애기, 애기야?
음, 행복하고 싶니 애기야? 행복하고 싶니 애기야? 이렇게 세 번을 물었다. 모든 사람은 매우 행복해 보이는 채 대답했다. 나는 행복해질 거야.
엄마.
엄마. 모든 사람들은 행복해지고 싶다. 나는 즐거운 주말을 기다, 즐거운 주말이 너무 기대된다. 멍청아, 왜? 저건 뭐야? 이거 인형이지? 이 이상한 게, 이상하고 오래된 게 왜 여기서 이러고 있지? 모르겠군.
구체관절 인형이에요.
네.